안녕하십니까. 9월 4일 월요일 오후 2시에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7, 8월 여름 성수기에는 콜량이 많고 프로모션이 많이 붙어 단가가 좋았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8월 말부터 콜량이 줄어들었고 앞단가가 내려간 걸 체감합니다. 여름 성수기에는 배민과 쿠팡만 해도 할만한데 평일 낮에는 배민콜을 잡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점심 피크를 잠깐 제외하면 쿠팡 단가는 너무 낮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부터 plan B를 작동했습니다. 할 수 있는 모든 어플을 ON했습니다. 우리 동네 딜리버리 우딜을 켰습니다. 우딜에는 대표적으로 올리브영 배달이 있습니다.
886. 네, 네.
886.
B22886.
22886이요?
여기요.
아, 네.
이날은 우딜로 올리브영 주문 6개를 잡고 시작했습니다.
886 두 개 더 주세요.
마찬가지로 주문번호가 있고 맨 앞에 영어 한 글자, 그 다음 숫자 5개, A12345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B74126 17758.
17758. B요?
네, 네.
네.
올리브영을 배달할 수 있는 루트는 제가 알고 있는 방법은 3가지입니다. 우딜, 카카오티 피커, 올영과 계약된 배달 대행 업체입니다.
맞아요.
올리브영은 수시로 배달이 뜨긴 하지만 3가지 타임에 주문이 쏟아집니다. 오전 10시, 오후 2시, 오후 9시입니다. 그리고 올영 세일 기간이 있습니다. 3월, 6월, 9월, 12월 이렇게 정기적으로 하는 세일입니다. 이 세일 기간에는 주문량이 많고 기존 배달비에 프로모션 비용을 더 줍니다. 9월 세일은 8월 31일부터 9월 6일까지입니다. 영상을 미리 올려서 알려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 끝나는 시점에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서 올영 배달비는 2,000원입니다. 저렴한 게 단점입니다. 성수기에 안 하는 이유입니다. 대신 장점은 4개까지 픽업 가능하고 픽업 후 1시간 안에 배달하면 되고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배달에 대한 부담감도 적습니다. 코스만 잘 짜면 빠른 시간 안에 2,000원짜리 4개 8,000원을 벌 수 있습니다. 이번 세일 기간 동안 우딜의 경우 6개까지 픽업 가능하였습니다. 카카오는 4건까지 수행 가능하였습니다. 가능하다면 두 어플 사용해서 한 번에 10개까지 수행 가능합니다. 주문이 많아 찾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세일 기간 동안 배송비가 300원 할증되었습니다. 우딜 올리브영 경우 4일부터 6일까지 500원 추가 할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올영 타임이 될 때쯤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제가 있었던 지역 기준으로 오후 2시 올영 타임은 카카오티 피커에서 1시 50분에 오더가 뜨고 그 다음에 우딜에서 2시가 되기 몇 분 전에 주문이 떴습니다. 세일 기간이 아닌 날의 수원은 올리브영 주문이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세일 기간에는 주문이 많습니다. 카카오와 우딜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오더 대기창에서 사라집니다. 아마 이 주문들이 배달대행으로 넘어가는 듯 합니다. 혹시 제가 모르는 올영 배달을 할 수 있는 어플이 또 다른 게 있는지 아시는 분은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민 쿠팡과 다르게 여러 주문들을 내가 골라서 선택하는 접수 방식이라 내가 코스를 잘 짜야 하고 남들보다 빠르게 잡아야 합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기 때문에 주문이 많다고 엄청 많이 할 수는 없고 최대치 한 번 정도 할 수 있습니다.
고객 프라자가 여기 맞죠?
네.
올리브영은 비대면 배송이 원칙입니다. 보통 어플상으로 출입에 관련된 비번들을 적어놓기 때문에 출입에 불편함이 적습니다. 어플 자체에서 사진만 찍으면 되고 벨을 누를 필요도 없고 따로 문자를 보내지 않아도 됩니다. 배달보다는 택배에 가깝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우딜 6건을 50분 정도 걸려서 완료했습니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콜이 바로 잡히지 않았고 10분 정도 지난 뒤 배민 첫 콜을 잡았습니다. 가게 옆을 지나가다 잡은 거라 조리대기는 약간 있었지만 운 좋게 같은 건물 1층 가게에서 그 건물 오피스텔로 배달이었습니다.
잠시만요. 예. 저기요.
5분 정도 가볍게 기다려주고 가게 문을 나와 바로 엘리베이터로 향합니다.
와우.
엘리베이터를 한참 기다려서 올라온 상태라 놓치지 않기 위해 뛰어봅니다. 세이프. 비수기로 접어들었지만 아직 극심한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단가는 비수기로 돌아왔지만 다행히 콜은 드문드문 들어왔습니다. 성수기의 꿀 단가를 보다가 확실히 3,000원짜리 단가를 보니까 전보다 더 하기 싫은 느낌은 있습니다.
계단이요.
배달은 정신력으로 버티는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빨리 예전 비수기의 마인드로 돌아오려고 노력 중입니다.
저기요.
시급에 연연하지 않고 하루 몇 시간, 하루 목표 금액을 채우려고 마음을 다시 다잡고 있습니다.
저기요.
앞으로 제 영상에 작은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현재 저는 동생 가게에 자전거를 놔두고 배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배달 지역에서 배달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기요.
그런데 동생이 곧 가게를 그만둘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전거를 집으로 옮겨야 됩니다. 아마 다음 영상부터는 다른 지역에서 배달하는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 우선 집 근처 서수원 쪽에서 해볼 것 같습니다. 이쪽 지역은 자전거 배달은 처음이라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됩니다.
저기요.
이참에 집 주변이 아니더라도 원정 가서 배달해보는 컨텐츠를 해볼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제가 배달을 희망하는 지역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지리를 모르는 지역이기 때문에 처음 하는 분들이랑 비슷하지 않을까요? 오히려 그 지역 분들보다 더 못하지 않을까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자전거가 이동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가까운 곳을 우선적으로 고려해 보겠습니다. 같은 가게에서 구간 배달로 2회차를 했습니다. 흔치 않은데 이날은 이런 식으로 몇 건 했습니다. 그 다음날 생각해보니까 배민 쿠폰 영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쿠폰을 쓸 수 있는 가게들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 가게들의 주문이 몰리고 구간 배달로 전달지가 근접한 주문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구간 배달은 바로 배달 프로모션이 있는 날을 제외하고 금액보다는 코스 위주로 콜을 수락합니다. 3배차는 가급적 하지 않습니다. 3배차는 제 기준으로 조금 부담스러워서 코스가 엄청 좋은 경우가 아니라면 하지 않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수원 지역에서 구간 배달은 평일 낮에는 많지 않습니다. 저녁이나 주말에 구간 배달이 있는 편이고 이날도 낮에는 거의 없었고 저녁으로 넘어가면서 구간 배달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요새 배민하면서 느낀 점은 전기자전거 최대 배차거리가 엄청 늘어난 느낌이었습니다. 구간 배달을 여러 개가 섞이다 보면 멀리 보내는 콜이 있긴 있었는데 바로 배달, 단건 배달은 어느 정도 한계가 있었는데 갑자기 그 거리가 굉장히 늘어났다는 것을 느낍니다. 저만 이렇게 느끼는 걸까요? 어차피 안 가기는 하지만 전에 못 봤던 전달지입니다. 거의 못 가는, 아니 자전거가 가면 안 되는 거리를 주더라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계에서 광교 보내려고 하고 영통구청에서 경희대 근처까지 보내려고 하고 좀 심하긴 했습니다. 배달한 지 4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안 쉬고 연속 배달하다 보면 이때부터 정신력 싸움입니다. 허기도 지고 약간 지치기도 하고 배고프고 목마르고 화장실 가고 싶지만 좀 더 빠른 퇴근을 위해 참습니다. 배달은 희노애락입니다. 이 배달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같은 집에서 구간 배달 2개를 픽업했습니다.
수고하세요.
첫 번째 집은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그리고 계단이 많습니다. 분명 3층인데 3층 같지 않은 느낌은 뭘까요? 올라가면서 많은 생각을 합니다. 며칠 전 이 건물 5층을 올라갔던 기억을 떠올립니다. 다신 안 온다고 다짐했는데. 두 번째 집은 아파트 1층입니다. 방금 앞집은 기억 안 납니다. 그냥 기분이가 좋습니다. 1층을 가면 기분이 좋거든요. 또 구간 배달을 잡았습니다. 감자탕은 꽤 무겁습니다. 그래서 감자탕은 조금 무섭습니다.
배달 고수클럽 오토바이 당첨자가 나왔네요. 한 개도 부럽지 않습니다. 먼 나라 이야기라 정말 부럽지 않습니다. 정말 1층에 나와 계셨습니다.
배달 시키셨나요?
이렇게 마중 나와 계시면 기분이가 좋습니다.
주세요.
또 마중 나와 계시네요.
주세요.
사소한 거지만 기분이가 좋습니다. 두 번째, 아파트인데 너무 깜깜해요. 확실히 이날은 처갓집과 방금 떡볶이집이 쿠폰이 해당되는 날이었나 봅니다. 세 번째 방문이었고요. 두 집 다 갈 때마다 쌓여 있었습니다. 조리대기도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쓸데없는 생각을 하나 얘기해 보겠습니다. 전에 어떤 분이 제 닉네임을 보고 저도 열심히 해서 토끼를 이겨보겠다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는 설명하지 않아도 아실 겁니다. 그 얘기를 듣고 저 혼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거북이가 이길 수 있었던 건 토끼를 본 게 아니고 결승점을 보고 묵묵히 달렸던 건 아닐까? 어쩌면 이기려는 마음보다 내 목표를 위해 꾸준히 나아갔던 게 아닐까? 토끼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경주에 임했고 뒤처진 거북이를 보면서 현재 안주하지 않았을까? 저 또한 누군가에게는 토끼처럼 보이지만 누군가에게는 거북이처럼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남의 눈치 안 보고 당장의 성과에 얽매이지 않고 나의 목표를 향해 하루하루 내가 해야 할 것들에 집중하면서 묵묵히 나아가는 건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도 노력 중입니다. 겨울이 오기 전까지 배달은 더 힘들어지겠죠? 영상을 보시는 모든 거북이들 화이팅 하시고 힘내십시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